자, 안녕하세요. 안전한 건축 파트너 빌드프로의 고상철입니다. 어, 우리 집안, 지난 시간에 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사비 횡령과 관련돼서 문제가 생기거나 또는 신탁사 자금관리에서 좀 문제가 생기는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리고 저는 제 개인적으로 뭐 공사를 해보면서 이 비용이 맞는 비용인지 참 이게 애매해요. 개인적으로 내가 처음 공사를 하는 사람이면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빌드프로 개발금융부문 대표를 맡고 있는 한일규 대표입니다.
신영부동산신탁 고객부동산 밸류업 서비스 담당하고 있는 이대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우리가 옛날 평당 얼마 들어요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이 항목들이 각종 금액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만약에 이걸 가지고 어떤 횡령이 일어나는 발생이 됐을 때 이런 안전장치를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저희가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면 이제 그 안에 우리가 이제 사업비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어, 건축비, 뭐 토지비, 그리고 토목공사비, 뭐 설계비, 감리비, 기타 여러 가지 비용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업을 하면서 각 그 지출이 되는 그 시점들이 다 다릅니다.
음, 매입비?
근데 이게 복잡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그거를 잘 알 수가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어, 만약에 어, 어떤 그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런 전체적인 공사비의 흐름을, 자금을 통제하고 음. 관리를 할 수 있는 주체가 없다면은 음. 시공사가 그냥 건축주한테 음. 달라고 하면 도대체 그걸 줄 수밖에 없어요.
음, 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전문적이지 않은 어, 사람들이 접근을 하기 조금 어려운 영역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소규모 건축에서는 이제 사고가 많이 나는 겁니다.
그치, 알면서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당하죠. 예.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사업의 경우는 이제 이런 자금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집행할 수 있는 별도의 관리비를 이제 측정을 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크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소규모 건축은 그런 별도의 이런 관리 비용을 측정을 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렇지.
예, 공사비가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빌드프로하고 신영부동산 신탁이 이제 비용을 많이 안 들이면서 이런 소규모, 중소규모 건축을 진행을 할 때 건축주가 어, 안전하게, 예, 좀 객관적으로 자금을 집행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이 업무 툴을 좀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 신영부동산 신탁에서 오신 우리 이대호 팀장님께서 이제 요런 신탁사에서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이 관리를 좀 하실 수 있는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 해주시겠습니다.
네.
예.
어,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이런 신탁의 상품 중에 이제 자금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대리사무 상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금 관리를 신탁사가 하게끔 되는데 이 신탁사의 명의로 계좌를 개설을 해서 이 계좌에 그 각종 뭐 분양 수익금이라든지 아니면 대출금이 들어오면 이 대출금에서 각 사업비, 공사비라든가 토지비 이런 것들을 지급하게끔 이제 신탁사에서 보관을 하는 역할, 그리고 보관했다가 각 그 관계사들의 요, 요청이 있을 경우에 그 상황에 맞게끔 문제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음.
아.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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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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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금을 집행하게끔 하는 역할을 이제 신탁사에서 음. 서비스를 자금관리 대리 사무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음. 그 금액의 적정성에 대해서 그 딱 다 판단을 하시고 나서 회사에서 지급을 하시는 건가요?
아, 보통 금액의 적정성 같은 경우는 이제 각 현장별로 이제 다 좀 예를 들어서 다르죠.
다르잖아요. 음.
뭐 이게 백 퍼센트 다세대 주택 건물이냐, 아니면 주택 건물이냐, 아니면 상가 건물이냐, 또는 섞여 있느냐, 이 복합 건물이냐, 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 빌드프로 같은 이런 회사에서 그런 각종 서류들을 이제 자료를 만들어서 이제 제출을 하고, 이제 그런 기본적인 자료들을 리포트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신탁사에서도 그런 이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걸 보고 집행을 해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이런 신탁사에서는 이제 저희 같은 이런, 어, 이 업을 하고 있는 이런 업체들을, 관계사들을 많이 이렇게 거래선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신탁사 쪽에서 아무래도, 어, 정보가 일반인들보다 훨씬 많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각종 정보력과 또 이 그 조직, 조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좀 개, 이 초보 건축주들의 이런 사업을 좀 진행을 좀 예, 맡아서 해줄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음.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 빌드프로에서 기본 최초의 어떤 그 적정성을 검토를 하시겠지만 저희도 맞습니다.
음. 네. 음. 따로 또.
그래서 자금 집행 요청이나 이런 각종 관리 시스템 입장에서 저희도 그 적정성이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검토는 자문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이제 기본적인 저희 소규모 건축주 분들께서도 음.
음. 음. 음. 음.
충분히 신탁사의 이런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런 소규모 건축들, 개발 사업들도 진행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예, 이게 기존에는 이제, 어, 대형 사업의 경우는 이제 신탁사 관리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별도로 그 수지표상에 이제 측정을 해서 이제 사업을 다 진행을 했죠.
예.
대규모 사업들.
예, 예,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워낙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음. 별도의 이제 비용을 잡아도 별 문제가 없는데 이제 소규모 사업에 있어서는 이 비용을 측정을 하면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사업의 이제 그 전체 사업비 대비 비용이 좀 늘어나요.
음. 네. 네.
근데 이, 어, 신영부동산 신탁에서 어, 이제 타 이제 경쟁사와 이제 대비, 대비해서 굉장히 조금 공격적으로 이 비용을 조금 저렴하게 잡았습니다.
음. 저렴하게. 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관리를 어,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소규모 이제 사업을 할 때.
음.
그래서 앞으로 어, 저희 서울이라든가 이제 뭐 전국적으로 이제 신영부동산 신탁에서도 뭐 전국 시장 다 하시죠?
네. 다 하시죠?
예, 예, 그런,
맞습니다. 예.
제주도도 가능한가요?
제주도도 하고 뭐 울릉도도 가능합니다.
어.
예,
예.
어, 그래요? 음.
이런 서비스를 좀 전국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면 음. 이제 각종 분쟁, 어, 우리가 보통 소규모 건축 진행하다가 사고가 나면 어, 민사소송 한 이, 삼 년 하다가 결국에는 대법원 사이트에 뜨죠.
네. 다시 건축 안 한다.
예, 그 물건이.
음.
이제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없어질 겁니다. 예, 앞으로 많은, 어, 우리 신영부동산 신탁의 그 이대규 팀장님께서 그 많은 역할을 좀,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어쨌든 제가 지금 제일 좀 불안했던 것들은 뭐냐면 건축하는 사람들이 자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어, 그 비용은 제대로 가는 건지 이게 불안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 전문 업체에 맡겨서 진행을 하게 되면 그래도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빌드프로하고 우리 부동산 신탁, 신영부동산 신탁에서 같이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그런 거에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희 빌드프로에 문을 두드려 주시면 저희는 언제든지 어, 상담을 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분쟁, 어, 건축 분쟁에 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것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